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 네 시 삼십오 분입니다. 새벽 일찍 출근했습니다. 마음이 급합니다. 영업 이제 일수 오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휴가가 있죠. 삼십일 날 장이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오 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마무리를 잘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금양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주말에도 저 개인 번호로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금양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문제가 가장 크고 있, 커, 커졌어요. 그래서 박 대표가 일찍 출근했습니다. 금양 영상을 찍으러 출근했는데 금양 최근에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내려왔습니다. 급락을 했고 이만 원까지 찍었다가 반등 시도가 나오긴 하는데 약합니다. 올라오지 못하도 시원하게. 제가 그래서 제가 쓰는 증권사 홈페이지에 커뮤니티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이제 인증샷도 올리고 금양에 대한 글을 올리는데 주가가 내리막길이다. 현장 사진 올리겠다. 거래처 들릴 때마다 필사즉생. 자, 그 다음에 주주님들 화이팅. 내 돈 어디 갔나. <laughs> 많은 분들이 물타기 했다 뭐 이런 얘기나 끝까지 가보자. 열심히 주워 담았다. 바라지도 않는다. 많이 빠지지 마라 이거겠죠. 부산에 있는 분들 사진 좀 올려주세요. 잘 돌아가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겠죠. 제가 이걸 왜 보냐면요. 이거 보시면은요. 개인들의 심리를 알 수 있습니다. 주식은 심리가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특히 이렇게 낙폭이 컸던 종목이나 곧 급등한 종목 있죠. 극단적인 상황에 있는 종목들은 개인 심리가 거의 주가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수치보다 중요한 게 이제는 심리입니다, 여러분. 개인들의 심리. 세력들도 이거 봅니다, 여러분. 커뮤니티. 각종 커뮤니티를 다 보게 됩니다. 세력들이. 이거를 이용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 개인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물량을 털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현재 상황에서 개인들의 심리가 어느 정도 국면에 가 있나? 글쎄요, 제가 보기엔 실망감이 큰 것 같습니다. 개인들 터는 방향은요, 세력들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피어와 포모가 있습니다. 피어는 공포죠. 쫓아가 파는 거. 포모는 fear of missing out, 쫓아가 사는 겁니다. 지금 굉장히 개인들이 불안하죠. 살짝 공포에 가까워지는 국면입니다. 자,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여기에 가까워지고 있죠. 만약에 한 번만 더 흔들어 준다면 개인들 투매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타기도 한계가 있는 거고 거의 마지막에 몰리고 있는 심정이죠. 세력들이 바로 이런 심리를 이용하게 됩니다. 금양 보시면은 많이 내려왔습니다. 주봉 보시면은 고가 십구만 원 찍고서 십구만 원대에서 밑으로 내려왔죠. 이 테마주 종목들은 여러분 특징이 있습니다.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잖아요. 거의 저점이 만들어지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빠졌죠. 바닥에서 슬슬 거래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바로 돌리지는 못하죠. 시간이 좀 걸립니다. 월봉입니다. 급등이 나왔죠, 한번. 그리고 급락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매집한 흔적이 나옵니다. 다른 종목들보다 좀 길죠. 사 년이나 매집을 했는데 많이 올라갔던 게 여덟 배, 아홉 배다? 이건 터무니없는 수익률이죠. 무슨 얘기냐면 세력들의 매집 기간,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수익률은 상승해서 올라갑니다. 한 배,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최소한 열한 배 이상 간단 얘기입니다. 지금은 매집의 단계죠. 금양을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매집하는 세력들, 매집에도 단계가 있습니다. 그냥 매집하는 게 아니죠. 매집 세력들 보시면은 외국인들인데요. 외국인들 매집. 이 창구를 제가 확인해 봤는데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이 있거든요. 펀드 매니저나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직원들, 운용사 직원들이 들어와 있는데 이 헤지펀드 창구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가지 단계로 매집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보가, 네 번째 시장가 매수. 저가 매수 단계겠죠? 다 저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가 바뀌잖아요. 각각의 단계가 고유한 신호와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이 단계까지가 매집의 단계고요. 삼 단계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출구 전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확인해야 돼요. 어느 단계에 있는지. 주식 팔려면 여러분 확인, 확인해야 됩니다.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 신호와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단계에 멈춰 있는지, 진행 중인지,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금양 보시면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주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 오만 원대 이상에서 공매도를 했습니다. 얘네들이 밑에서 열심히 숏커버하고 있겠죠. 근데 오만 원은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숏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스퀴즈로 대응합니다. 그때부터 주가가 급등한다는 얘기죠. 이 비슷한 예 종목이 있습니다. 작년에 급등했던 에코프로, 여름에 급등이 나왔죠. 이때 오십만 원짜리가 백오십만 원까지 갑니다. 액분하기 전에. 이천이십삼 년 이, 사분기 실적이 좋지 않다 그래서 기관 외국인들이 칠십에서 팔십만 원대 공매도를 합니다. 주식이 안 빠지고 버티니까 얘네들이 숏커버 하다가 악재가 노출되고 스퀴즈로 대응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스퀴즈 끝나니까 폭락해버렸죠. 바로 이런 겁니다. 수급이 왜곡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금양도. 그 가격대 바로 오만 원대입니다. 멀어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순간적으로 찍은 순간 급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여기서 오만 원대가 뚫려버리잖아요. 만약에. 그러면은 두 가지 현상이 발생합니다. 먼저 스퀴즈가 나오면서 공매도 세력들이 급하게 사게 되니까 주가 급등 나오고 매집 단계도 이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쌍끌이가 일어나면서 급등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거 미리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최근에 금양이 몇 가지 이슈가 나왔는데 먼저 사우디 쪽에서 계약건이 있었죠. 천사백억 정도 됩니다. 근데 이거 잘 반영이 안 되죠. 왜 반영이 안 될까요? 그만큼 주가가 눌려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직도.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이 누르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이 관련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아이알에이 폐지되는 거 아니냐? 폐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확실하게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왜 폐지를 못하느냐? 미국 의회를 통과해야 되는데 의회 공화당이 장악을 하고 있죠. 상원, 하원. 공화당 소속구 의원들이 아이알에이 수혜 지역이 많습니다. 지역구 이해관계 때문에 이거 절대 폐지 못해요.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미리부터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중국산 전기차 관세 사십오 퍼센트 확정. 호재가 하나 나왔죠. 미국의 아이알에이, 유럽의 씨알에이가 있습니다. 이거 뭐냐면은요, 중국을 전기차 공급망에서 배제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당연히 반사이익, 한국 차들이 볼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정책이 바뀌었다. 유럽에서 보조금 정책이 바뀌게 됩니다. 보조금 정책이 바뀌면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전기차 캐즘이라 그러잖아요. 불황. 요게 해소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유럽 쪽에서 중국 관세와 보조금 정책, 한국 전기차도 수혜볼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논란이 많았던 유상증자 삼천오백억씩이나 시설자금 투자를 한다. 이게 논란이 됐어요. 굉장히 큰 자금입니다. 전기차가 불황인데 채무상환도 채무상환이지만 삼천오백억, 왜 이렇게 큰 자금을 투자할까? 이거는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금양이 여러분이 모르시는 이슈가 하나 있어요. 이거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어쨌든 삼천오백억을 시설자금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상장일자 일월 십일입니다. 날짜가 일월 십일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유상증자는 기업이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씨비 발행, 유상증자, 채권 발행이 있습니다. 유상, 씨비 세력들이 새로운 용도로도 활용하게 됩니다. 주식으로 차익을 볼 때 가장 일반적인 게 유통시장에서 매집하는 방법이죠. 주포 세력은 여기 들어옵니다. 금양처럼 거래소나 코스닥. 발행시장에도 세력은 들어옵니다. 씨비 발행이나 유상증자 이런 걸 통해서 들어오죠. 유상도 세력이 들어온 채널입니다. 이것도 세력들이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발행시장에서. 금양 보시면 일단 사우디 계약건이 있었죠. 주가에 잘 반영이 안 되긴 하는데 천사백억 정도입니다. 꽤 큰 금액이에요. 두 번째, 유럽에서 중국 전기차 사십오 퍼센트 관세 확정했고 그 다음에 유럽의 보조금 정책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금양 유상증자 물량이 나오게 됩니다. 일월 십일 날 이 중에서 삼천오백억 원 시설자금 투자를 한다. 왜 이렇게 큰 자금을 투자를 하느냐? 금양이 여러분이 모르시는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저희 단톡방에서 나온 정보인데요. 지난주에 어떤 거냐면 일월 말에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원통형 배터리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얼마 전에 엘지엔솔이 벤처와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했습니다. 이거 대규모 계약건이 있어요. 상당히 계약건이 큽니다. 사우디랑 비교가 안 돼요. 이거 일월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 슬슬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일정 제가 공유해드립니다. 삼일오팔에 팔오칠오 배너 있는 번호로 금양이라 보내시면 일정을 제가 공유해드립니다. 여러분들 계약 상대방과 금액까지 제가 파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금양이라 보내시면 일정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고요. 중요한 건 사우디 건보다 훨씬 크다는 겁니다. 이거 최근에 그래서 유상증자 물량이 일월 십일 상장하는 이유가 이거 계약건이 일월 말에 있다 그랬잖아요. 상장하자마자 주가 폭등, 폭등입니다, 여러분. 이거 청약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하셔야 됩니다. 이거 하셨어야 돼요. 무조건. 이 물량 무조건 땡기게 되어 있습니다. 청약권 나온, 청약해서 나온 물량들, 증자 물량. 일정에 딱 거기 맞췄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무튼 금양이 최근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세력들 헤지펀드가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물량을 다 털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단계 매집일 때는 다 이렇게 물량을 털어버려요. 이러다가 단계가 바뀝니다, 여러분. 일 단계에서 가다가 이 단계부터는 주가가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삼 단계, 사 단계. 여기서 매집이 끝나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이 단계부터 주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늦어요. 박 대표가 여러분들을 위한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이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거 제가 알아야 된다 그랬죠. 이거에 기반해서 박 대표가 일월 일정까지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금양, 주포 세력 매집 전략, 대응 전략입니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금양하고 R로 보내시면 됩니다. 금양 리포트. 아까 금양은 일월, 일월 일정이었죠. 일월 일정 대규모 원통형 배터리 계약건 넣어놨고요. 두 번째, 신호와 패턴에 따른 매수 전략, 신호와 패턴에 따른 매도 전략까지 포함시켜놨습니다. 배너 있는 분들은 금양 R로 보내시면 리포트 보내드립니다. 아침 영상 업로드 할 거니까요. 미리 영상 자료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거 영업일수 이제 오 일밖에 안 남았고 일월 말 일정이기 때문에 아마 일월 초 빠르면 이때쯤부터 시장에 얘기가 돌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 전에 여러분 타점을 잡아야 돼요. 무조건. 금양 R로 보내시면 리포트 보내드리고요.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박 대표가 실시간 대응방도 만들었습니다. 금양 매매 신호 드리는 방인데 이 방은 텔레그램 방입니다. 박 대표가 직접 진행하는 방인데요. 밑에 번호 보이시죠? 배너 있는 번호랑 동일한 번호로 이 번호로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문자를 경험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태, 박 대표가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선착순 삼백 명이니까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무한정 받을 순 없잖아요. 금양 텔레그램 방 문자 경험으로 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최근에 주도주가 없는 상황에서 빠른 순환매가 돌고 있죠. 이차 전지나 바이오, 방산, 조선 이런 식으로 순환매에 대응하는 단타방을 박 대표가 운영하려고 합니다. 배너 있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이 번호로 일 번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침에 종목을 미리 보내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단타방. 그리고 종목을 발굴할 때 쓰는 검색식 같은 거 있죠. 여러분 저도 쓰게 되는데요. 조건 검색식이 있습니다. 제 조건식은 열 개가 저장이 돼 있고 종목 발굴 알고리즘이 또 하나 있어요. 두 가지를 거쳐서 제가 종목을 발굴하는데 배너 있는 번호로 삼일오팔 팔오칠오로 급등이나 보내시면 박 대표가 발굴한 급등주를 보내드립니다. 이것도 단타방처럼 아침에 보내드릴 건데 단타방은 일 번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건 당일 매매고요. 그 다음에 급등, 이거는 일주일 단위 단기 스윙입니다. 여러분. 기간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향에 따라 그냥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서비스 말고 추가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박 대표가 설문조사를 하고 있어요. 박 대표 영상이 업로드 되면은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더보기 있죠. 요거 영상마다. 요거 누르시면 링크가 딱 하나 뜹니다. 요게 설문조사 링크예요. 이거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무료 혜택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이 적어주시는 혜택 중에 유료 서비스가 있을 겁니다. 이거 제가 무료로 전환하려고 그래요. 장이 힘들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한시적으로 연초까지, 내년 초까지 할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 적어주셔야 돼요. 연락처를 남겨주시고 이메일에 클릭해주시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 종목에 대한 거, 그 다음 리포트에 대한 거, 그 외에 플러스 알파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적어주신 것 중에 유료가 있더라도 제가 무료로 전환해드립니다. 그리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시간은 뭐 얼마 안 걸립니다. 한 이, 삼 분, 일 분? 영상 보시면 마지막에 더보기 있죠. 밑에 링크 있습니다. 다 적어주십시오, 여러분. 원하시는 무료 혜택, 뭐 종목 리포트, 시황 리포트, 업종 리포트, 또 뭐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 유료 서비스가 있더라도 박 대표가 무료로 전환할 겁니다. 과감하게 적어주시고요. 전부 다 연락처 남겨주시고 이메일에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무료, 유료였던 서비스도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설문조사 적극적으로 참여 부탁드리고요. 금양이라 보내시면 일월 말에 있을 원통형 배터리 계약권 있죠. 요 대규모 계약권 정확하게 파일로 보내드리고, 금양 R로 보내시면 일월달 일정과 더불어 매수 매도, 매집 전략, 특히 중요한 게 있죠. 스퀴즈 나올 때 대응 전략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 보내드리고요. 리포트. 그 다음에 경험이라 보내주시면 삼백 명 입장 가능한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고 입장시켜드립니다. 일 번은 단타방, 단기 스윙은 급등입니다. 둘 다 스윙하고 단타 종목 아침에 미리 종목 보내드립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낙폭이 큰 종목입니다. 그리고 한번 대시세가 났었죠. 크게 열 배 가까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근데 매집 기간이 이렇게 길다. 많이 오른 건 맞는데 기간에 비해서는 아닙니다. 기간이 이렇게 길면 최소한 열한 배, 열세 배, 열다섯 배, 열일곱 배 이렇게. 박 대표가 천구백구십사 년 증권사 입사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오랜 매집 기간 동안을 거쳐서 단자리로 오른 적이 없어요. 다 두 자릿수 상승으로 갑니다. 무조건. 지금 여러분 조용히 매집을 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아직은 일 단계 매집이라는 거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 단계 가면 그때는 이미 늦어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가파르게 올라가죠. 삼 단계부터는 출구 전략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무조건 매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여러분? 이거 시, 커뮤니티였잖아요. 개인들의 심리. 개인들의 심리가, 심리가 좀 어떤 상황인가. 별로 좋진 않죠. 안 좋습니다. 포모는 아니겠죠. Fear of missing out. 따라 살 단계는 아닙니다. 그럼 어디죠? 피어에 가깝습니다. 여기에 가깝죠.
짜증나고 열받고 오르지도 않고 여기서 한 번 더 밀어버리면 여러분 투심 때문에 투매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정말 일 차 매집의 마지막입니다. 세력들이 이걸 이용합니다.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여기서 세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하잖아요. 횡보를 하든가 반등을 주던가 아니면은 한 번 더 패고 하든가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이거 무섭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응하셔야 돼요. 박 대표의 대응 전략 자료 각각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 다 들어가 있고요. 대응 방법 타점 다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은 제가 리얼타임 라이브로 대응해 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집 기간이 굉장히 오래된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로 이런 종목 단타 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기회를 놓치시는 겁니다. 단타는 일 번 단기 수익 급등 이렇게 짧게 수익 챙기시고 금양은 buy and hold로 무조건 들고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매수를 해서 들고 가시다가 나중에 팔 때까지 일월 일정 터지고 박 대표가 확실하게 도와드립니다. 박 대표 영상 계속 업데이트 나, 나갈 거니까 보시고요. 대응 전략 리포트도 업데이트 됩니다. 리포트 꼭 챙기시고 텔레그램 방에 꼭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아침에 업로드 될 거니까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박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